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중장거리 전략탄도로케트 화성 십이 형 발사훈련을 또다시 지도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이시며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이신 우리 당과 국가 군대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중장거리 전략탄도로케트 화성 십이 형 발사훈련을 또다시 현지에서 지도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를 리병철 동지, 김정식 동지, 조용원 동지, 유진 동지를 비롯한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책임일꾼들과 조선인민군 전략군 사령관인 전략군 대장 김락겸 동지, 그리고 장창하 동지, 전일호 동지를 비롯한 국방과학연구 부문의 일꾼들이 맞이했습니다. 훈련에는 로켓 연구 부문의 과학자 기술자들과 조선인민군 전략군 화성 십이 형 로켓 운영부대가 참가했습니다. 이번 로켓 발사 훈련은 최근 우리에 대한 군사력 사용을 떠들어대고 있는 미국의 호전성을 제압하고 신속하고 강력한 군사적 대응으로 맞받아치기 위한 공격과 반공격 작전 수행 능력을 더욱 강화하며 핵탄두 취급 질서를 점검하고 실전적인 행동 절차를 확정할 목적 밑에 진행됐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불의의 명령에 따라 이른 아침 발사장에 신속히 기동 전개된 화성 포병들은 능숙한 조직과 지휘 밑에 발사 준비를 갖추고 가슴 뻐근한 벅찬 흥분 속에 탄도로켓 발사 시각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발사장에 도착하시어 중장거리 전략탄도로케트 화성 십이 형 발사 계획과 준비 정형을 요야하시고 발사 명령을 내리시었습니다.
순간 그 어떤 광란에도 굴함없이 전진하는 주체조선의 기상인 양 화성 십이형이 눈부신 섬광과 장엄한 폭음으로 온 행성을 뒤흔들며 창공 높이 치솟아 올랐습니다. 발사된 탄도로켓은 예정된 비행 궤도를 따라 일본 홋카이도 상공을 통과하여 태평양 해상에 설정된 목표 수역에 정확히 낙탄됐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핵무력 전력화에서 매우 큰 의미를 가지는 이번 발사훈련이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고 성과적으로 잘 되었다고 높이 평가하시면서 커다란 만족을 표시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화성 포병들이 숙련된 화력복무 동작으로 화성 십이형 로켓을 잘 다룬다고 치하시면서 중장거리 전략탄도로켓 화성 십이형의 전투적 성능과 신뢰성이 철저히 검증되고 운용 성원들의 실전 능력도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하다고, 화성 십이형의 전력화가 실현되었다고 긍지 높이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앞으로 모든 훈련이 이번과 같이 핵무력 전력화를 위한 의미 있는 실용적인 훈련으로 되도록 하며 각종 핵탄두들을 실전 대비하는 데 맞게 그 취급 질서를 엄격히 세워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로켓 연구부문 과학자 기술자들과 화성 포병들이 긴밀한 연계를 가지고 로켓의 현대화 첨단화와 운용 수준을 보다 높은 단계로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동행한 당중앙위원회 군수공업부와 국방과학연구부문의 책임 일꾼들에게 우리의 최종 목표는 미국과 실제적인 힘의 균형을 이루어 미국 집권자들의 입에서 함부로 우리 국가에 대한 군사적 선택이요 뭐요 하는 잡소리가 나오지 못하게 하는 것이라고, 미국이 감당하지 못할 핵 반격을 가할 수 있는 군사적 공격 능력을 계속 질적으로 다지며 곧바로 질주해 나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온 세상이 인정하듯이 우리는 수십 년간 지속된 유엔의 제재 속에서 지금의 모든 것을 이루었지 결코 유엔의 그 어떤 혜택 속에 얻어가진 것이 아니라고 하시면서 아직도 유엔의 제재 따위에 매달려 우리를 굴복시킬 수 있다고 집념하는 대국이라고 자처하는 나라들이 답답하기 그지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대국주의자들에게 우리 국가가 저들의 무제한한 제재 봉쇄 속에서도 국가 핵무력 완성 목표를 어떻게 달성하는가를 똑똑히 보여주어야 한다고 하시면서 이제는 그 종착점에 거의 다다른 것만큼 전 국가적인 모든 힘을 다하여 끝장을 보아야 한다고 힘주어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지도 밑에 진행된 중장거리 전략탄도로케트 화성 십이 형 발사훈련에 참가한 로켓 연구 부문의 과학자 기술자들과 조선인민군 전략군 장병들은 자신의 피와 온 넋을 깡그리 바쳐 새형의 첨단 로켓 체계들을 연이어 완성시켜 주시고 여러 차례 실전훈련을 지도해 주시며 국가 핵무력 완성을 위하여 크나큰 노고를 바쳐가고 계시는 김정은 동지의 숭고한 뜻을 심장 깊이 새기고 국가의 안전과 조국의 영토를 강위력한 탄도로켓들로 굳건히 수호해 나갈 불타는 맹세를 다지었습니다.